할래.
아, 왜?
아, 비올 때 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샷건보다.
어, 비올 그건 진리지.
가방 레벨. 아, 저
왜, 왜 저기 있냐?
제가
안 돼요.
저기?
죽으면 안 돼요.
미라지 추워.
몸이야.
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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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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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도야?
W W.
저거 저 바로 앞에 있어. 최대 오른쪽 오른쪽 입구.
아, 뭐야?
필이 맞았다. 나왔다.
한 대, 한 대, 한 대, 카고팔 한 대, 형. 오른쪽에 피반.
오케이.
오케이, 바로 뒤에 팔고 있겠다.
몸샷, 몸샷 카고팔 한 대. 어, 그 앞에 바로.
새끼 빨 나갔어.
한 명밖에 없어?
얘 기절이야. 기절이야.
어, 상범이 형이다! <laughs>
먼치킨. 야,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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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야, 야.
어, 클라리스 왔다!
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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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아 뭐야, 더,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일단 템부터 먹고.
원래 네 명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두 명 살았다 했잖아, 아까 내가.
아 그래?
개모도 안 돼, 먼치킨.
아니, 좀 먼저 살리라고.
아, 아, 맞다, 맞다.
어.
어딨어? 여기 위층에 소리 났어.
간다.
나도 간다.
확실해? 확실해?
어, 확실히 한 명이야, 한 명. 근데 한 명.
누구, 누군데?
아, 이거 누군지 모르지. 일단, 일단 들어간 거 봤어.
은평구? 은평구야?
몰라, 몰라, 몰라.
은평구.
평구 같은데? 야, 쫄지마, 한 명이잖아.
설마, 설마 미네르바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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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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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야, 기절, 기절! 어, 누구야?
야,
얘 다른 애인데?
아, 다른 애잖아.
아, 다른 애.
아.
아, 아, 괜히, 아, 괜히 설렜네.
아, 아, 근데 들어간 거 봤어.
아.
어, 깜짝 놀랐네. 어, 얘 누군가.
아, 일단 우린 파밍해.
어차피 쟤 알아서, 알아서 올걸, 쟤네가.
음, 그, 북서쪽으로 가면은 거기 있어. 북서쪽 조심해, 북서쪽.
아, 오케이, 알았어.
씨발, 존나 웃기네.
아, 여기서 평구 만나면 게임 끝난다.
평구.
미네르바 아니야?
아, 몰라, 지금 중립자일수도 있어.
아, 중립자 미네르바 아니야?
어, 저 있다. 저기 건너간다.
야, 건너간다.
어디 평, 평구에?
그냥 구경 중이야, 구경 중이야, 나 지금.
N, N, N 방향. 엔더블유에서 N 쪽으로 갔어.
음, 음, 음. 엠, 엔더블유에서 M으로.
맨 끝, 맨 끝에.
나, 낫으로 조롱한다.
네.
건너 형 조심해.
어. 발소리 우리지.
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뭐 하나 뛰어간다.
야, 앞에 있다.
힐.
야, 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집안에, 집안에. 일로, 일로, 일로.
이, 이, 이 다음 다음 집. 쏜다, 쏜다, 쏜다.
기절!
이 층.
기절! 이 층, 이 층 기절이야, 그거. 그 집 이 층 기절이야.
정말.
그 집 이 층 기절이야.
어? 은평구가 기절했다!
야! 은평구야!
어, 야, 방방이, 방방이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야, 팡팡이다. 아, 야, 죽였어, 죽였어, 일단.
은평구 기절했어.
은표가 어딨어?
은평구 이 도로 한복판 이 사람 아니야? 여기 이 층에 한 명 있었어.
미네르바!
이 층, 야, 이 층이 민, 문평구 아니야?
미네르바가!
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형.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아, 야! 은평구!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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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야, 은평구, 은평구 일로와.
옥소 형 일로 와봐, 옥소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여기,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이 층 있는데?